자, 다음은 신탁사 사업대행자 방식의 재개발 사업에 대한 얘기입니다. 되게 어려운 얘기예요. 신탁사 사업대행자 방식 재개발. 이 어려운 말이 <laughs> 세 개가 나왔어요. 흑석뉴타운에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구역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요. 자, 여기 흑석뉴타운 지도예요. 보시면 얼마 전에 반포 1, 2, 4주구, 또 아까 어제 뉴스에서 얘기했던 반포 3주구, 거기에서 이제 동작역을 지나서 이렇게 딱 하나 오면 여기 9호선 흑석역이 있습니다. 강 건너는 동부 이촌동이고, 서쪽으로는 이제 노량진이 있고, 한강대교 남단에 여기가 이제 흑석뉴타운인데요. 그래서 흑석뉴타운에는 재개발 구역이 11개가 있어요. 11개. 실제로는 이제 하나가 해제가 돼서 여기 흑석 10구역이 이쪽이 해제가 돼서 10개 구역이 있죠. 10개 구역이 있는데, 그래서 3개의 구역은 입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흑석 한강 센트레빌, 흑석 한강 푸르지오, 여기가 5구역, 4구역, 흑석 한강 센트레빌 2차, 여기가 6구역. 이 3개는 이제 사업이 완료가 됐고요. 그 다음에 지금 공사하고 있는 단지가 2개 있어요. 여기가 흑석 7구역이 아크로 리버하임이고요. 며칠 전에 아파트, 강북 새 아파트 10억 클럽에서 뭐 11억 얼마 거래돼서 됐다라고 하는 게 이제 여기 한강변에 있는 이쪽 요 아크로 리버하임이었고, 그 다음에 중대병원 바로 밑에 여기 을로초등학교 중대부초 옆에 여기가 이제 흑석 8구역을 주택 재개발해서 지금 여기가 롯데캐슬 에듀포레라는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어요. 지어지고 있고, 이쪽 권역은 여기 중앙대학교가 있고 상권이 있고 그래서 여기는 존치관리구역이라 그래서 별도의 지구단위 계획을 통해서 그냥 개별적으로 건축하거나 보수해서 이렇게 가는 구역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남아있는 데가 여기가 흑석 9구역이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흑석 9구역이 있고, 여기 신설 학교 부지가 정해져 있는데, 여기에 그래서 뭐 외부에 있는 고등학교를 이전해 오려고 하는 방안을 지금 되게 동작구청에서 노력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흑석역 앞으로 가면 이쪽 라인들은 여기가 이제 삼종주거지역 또는 준주거지역 뭐 그런 데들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이 중앙 딱 끼고 있는 요 부지가 여기가 흑석 2구역이고요. 그 다음에 이 옆으로 도로변을 따라 이렇게 길쭉한 땅이 여기가 흑석 1구역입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개는 아무래도 좀 토지의 용도 자체가 지금도 좋고 상가 건물들도 많고 다가구 주택들도 많고 해서 원래는 3단계 구역으로서 이제 사업 추진을 하려고 했는데 조금 사업이 지지부진하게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최근에 이제 흑석 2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주민들 실태 조사를 통해서 재개발 할래요 말래요를 이제 투표를 했는데 50% 이상이 재개발하겠다는 찬성표가 나와서 사업은 가기는 갈 것 같고요. 흑석 1구역도 뭐 저 아는 사장님이 여기 조합장 하시려고 막 이렇게 <laughs> 주위에서 최근에 조금 움직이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흑석 1구역도 움직임이 있기는 있는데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흑석뉴타운은 아무튼 요렇게가 어느 정도 지금 가고 있는 데고, 이제 요 옆부분이 빠졌죠. 이 지역이 이제 비계 지역이라고 동네에서는 부르는 지역인데, 지대가 요쪽, 여기가 지금 이게 서달산이라는 산이에요. 그래서 이 산 앞에 요쪽, 예, 여기가 이제 흑석 11주택 재개발이라는 데인데, 과거에 여기가 존치관리구역이라는 이름이 붙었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흑석뉴타운 2008년에 재정비 촉진계획을 수립했는데, 2008년에 재정비 촉진계획 수립 당시에는 주택 재개발을 하기 위한 요건이 갖춰지지 않아서 이제 더 신축을 하지 않으면서 요건이 맞을 때까지 좀 이렇게 묵혀놨죠. 묵혀놨다가 이제 이후에 흑석 11구역으로 촉진구역으로 지정이 됐고요. 그래서 이제 조합 설립 75% 이상의 토지 등 소유자의 동의를 얻어서, 정확하게 얘기하면 4분의 3, 머릿수의 4분의 3, 그 다음에 면적의 2분의 1 이상, 주민들의 동의를 얻어서 조합 설립까지 마치고 있는 상황에 있던 구역입니다. 흑석 11구역. 그러니까 남아있는 흑석동의 재개발 구역은 흑석 9구역, 흑석 1구역, 2구역, 11구역 이렇게가 있는 거죠. 아주 짤막하게 흑석뉴타운의 전체 개략적인 내용을 지금 살펴봤는데요. 일반적으로 정비사업을 추진하는 사업 주체는 누가 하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토지 등 소유자, 이 재개발 구역의 토지나 건물이나 뭐 이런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들, 토지 등 소유자, 소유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조합을 결성해서 이 재개발 사업을 추진하는 사업 시행자가 됩니다. 사업 시행자가 되는데 이게 일반적인 방식이에요. 근데 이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죠. 우리보다 사업을, 나는 이 집을 한 번도 지어보지 않았는데, 이런 정비 사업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는데 누가 와서 좀 대신해줬으면 좋겠다. 내가 이제 이걸 갖다가 내가 보통은 어떤 식으로 가냐면, 뭐 대부분의 재개발 조합이 여러 번 뭐 사업 해본 분들이 조합장 하겠어요. 처음 해보는 사람들도 많죠. 그래서 보통은 정비업체라 그래서 컨설팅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업무 자체, 그러니까 이 사업 추진하는 거는 내가 하는 건데 내가 잘 모르니까 너 집 많이 지어본 사람, 재개발로 집 많이 지어본 니네랑 어떤 회사랑 계약을 하고 여기가 하라는 대로 계속 그것만 따라서 가는 거예요. 그게 이제 보통 정비업체한테 용역비를 주고, 보통 이제 사업 연면적 곱하기 얼마, 금액 얼마에서 정비업체 용역비를 주고 보통들은 이제 컨설팅 업체들한테 이렇게 돈을 주고 재개발 또는 재건축 사업들을 하는데요. 이제 여기는 좀 다른 방식으로 가야겠다라고 정한 거예요. 뭐라고 정했느냐? 신탁사 사업 대행자 방식으로 재개발을 하겠다라고 한 거예요.
자, 기사에서 보시면 사업 시행자 방식하고 사업 대행자 방식 두 가지가 있다라 그래. 사업 시행자 방식, 사업 대행자 방식. 이게 뭐냐면 사업 시행자 방식으로 가면 아예 조합도 결성하지 않고 이제 이렇게 사업 추진한 재건축 단지들이 있어요. 아마 여의도 시범 아파트가 사업 시행자 방식일 겁니다. 그러니까 조합을 결성하지 않고 안전진단만 딱 받은 상태에서 이 안전진단 받아서 정비계획 수립할 수 있는 이제 요건까지 확인한 다음에 바로 그냥 사업 시행자를 신탁회사 당신들이 와서 우리 아파트를 재건축해주세요. 뭐 이런 형태가 지금 된 게 사업 시행자 방식인 거고요. 이 사업 대행자 방식은 뭐냐면 이 지금 여기처럼 조합 설립까지 다 해요. 토지 등 소유자의 4분의 3, 2분의 1 동의를 받아서 조합 설립까지 다 했고, 그 조합이 여전히 있어. 조합이 있는데 이제 조합을 대신해서 주요 업무들을 대행을 이제 해주는 방식으로 추진하는 이 재개발 사업이 첫 사업이 된다는 거죠. 사실 제가 요 흑석 11구역 조합 이사님께 가서 여기 흑석 11구역 신탁사랑 이렇게 일한다고 기사에서 본 것 같다고 봤다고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안 그래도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 저 얘기를 한 몇 달 전에 들어가서 좀 잠깐 말씀을 짤막하게 들은 적이 있거든요. 이 보면 이 어떤 부분이 장점이냐면 이 보시면 주요한 역할은 그동안 시공사가 했던 사업비 대여, 시공사 상대 등을 신탁사가 하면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장점이 있다. 그러니까 좀 아무래도 작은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이제 조합에서 이제까지는 사실 이제 재개발, 다른 재개발 사업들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정비업체나 뭐 다른 업체들, 먼저 선정할 수 있는 업체들을 그러니까 정비 사업을 하는 데서는 뭐 집도 져야 되고 하려면 설계도 해야 되고 뭣도 해야 되고 이해관계 업체들이 있잖아요. 그 업체들한테 뭐 돈을 주고 사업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그 업체들이 얼마 입찰 보증금을 갖고 참여하고 그렇게 만들어진 그 보증금들을 좀 받아서 조합에 비용으로 써 나가다가 이제 나중에 가서 시공사 선정하면 시공사로부터 사업비를 대여해오고 이렇게 해서 또 이제 그 대여비로 또 일을 하다가 나중에 이제 아파트 분양하고 나면 아까 지금 선분양 얘기했잖아요. 선분양하고 나서 이제 분양대금 들어오면 그때 이제 이제까지 썼던 빚을 갚는 구조예요. 근데 이 후분양하면 어떻게 돼요? 더 뒤에 가서 이제 돈을 받아야 되니까 빚잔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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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막판에 가서 이제 이 다 지어놓고 집을 저걸 해야 되니까 사실은 후분양 가기가 되게 힘들어요. 돈이 어지간히 있지 않고서는 이 정비사업이 후분양하기는 진짜 만만치 않거든요. 내부 구조를 보면. 근데 아무튼 예, 요 지금 이 신탁 대행자 방식을 통해서 사업 대행자 방식의 신탁 업체를 이제 끌어들이게 되면 사업비 대여나 이런 부분들을 건설회사한테 끌려다니지 않아도 돼서 이제 그 부분을 이제 신탁사가 자금 유동 융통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장점이 있다.
아무튼 그렇다고는 하는데요. 이제 첫 사례고 요 사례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이런 방식을 또 이제 차용하려고 하는 다른 정비 구역들도 나올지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신길 10구역 남서울 아파트도 아마, 여기 있네요. 예. 한국토지신탁이 신길 10구역도 들어가서 지금 사업의 지정 고시 절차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예, 지금 한국토지신탁이 신탁사로서 아무튼 이렇게 지금 하고 있다. 예, 그렇게 일종의 홍보기사겠네요. 근데 홍보기사로 풀려고 얘기한 건 아니고, 예, 앞에서 얘기한 건 흑석뉴타운의 전체적인 레이아웃과 사업 대행자 방식의 어떤 신탁 재개발, 예, 좀 새로운 얘기였기에 한번 좀 시간을 들여서, 예, 얘기를 해봤습니다.